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 평택 예술문화협동조합의 이두희 이사장님을 찾아왔습니다. 이두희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번에 이제 이두희 이사장님 개인사를 쭉 들었어요.
예.
네. 근데 이제 이게 사회적 경제 기업을 탐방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제 이사장님께서 만나신 예술가들, 그런 분들과 함께 협동조합이라는 걸 만드신 거예요.
예, 예, 예.
평택예술문화협동조합. 요, 그거 만들 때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드셨는지 그거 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음, 예, 예. 음, 그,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 서울 인사동에 개- 제 개인 작업실이 있어요.
네.
예, 지금도 있고요.
아, 예, 예.
어, 근데 우리나라 뭐 어떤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다 서울에 집중돼 있지 않습니까?
네. 집중돼 있죠.
예, 그러니까 서울에서 일단 커야지, 음, 지방도에서도 뭔가 자기를 알, 알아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 예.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서울에서 뭔가 비즈니스가 일어나고, 어, 뭔가 뭐 전시건, 예, 무슨 행사건 다 서울 중심인데, 어, 한 오 년 전, 오, 육 년 전부터 전 지역에서 이렇게 예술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됐고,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뭔가 행사를 하게 됐어요.
음. 네, 네. 음, 네. 예. 네. 네.
하게 되다 보니까, 오, 평택에도, 제가 사는 지역 평택에도, 어, 예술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 거예요.
음. 네. 네, 예, 예.
그리고 어, 실력 있는 분들도 꽤 많다는 걸 보게 된 거예요.
아, 예.
오, 그렇구나.
네.
그리고 진짜 우리 수고초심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예.
그래서 아, 저도 아, 계속 서울에서만 이렇게 활동을 했는데, 음, 한번 지역을 위해서 뭔가 한번 해보자.
네.
어, 그래서 그렇게 의기투합을 하게 돼서 그렇게 이제, 어, 아는 사람 이렇게, 이렇게 모여갖고 한번 이렇게 뭔가 뭘 만들어 보자.
네, 네. 네, 네.
어, 만들어 보자 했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만들려면은, 음, 어떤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사회적 경제라는 얘기를 좀 듣, 듣게 됐어요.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협동조합이 좋겠다 싶어서, 그래서 이왕이면 만들 때면 협동조합을 만들자.
네.
그래서, 어, 또 이름도 그래서 일부러 문화예술 많이 하니까 우리는 예술, 예술을 먼저 하자.
아, 예, 예.
그래서 예술문화협동조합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지금 조합원이 몇 분이나 되시는 거예요?
지금은 예, 열세 명 있습니다.
열세 분.
예.
그 열세 분들이 다 예술, 뭐 서예 전각 하시는 분들은 아닐 테고, 다 예술 분야, 열세 분 다 소개하기는 어렵겠지만, 대표적으로 이렇게 어떤 분야들이 있으시나요?
그쵸. 다 다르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뭐 약간 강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네.
예, 저희 조합만의 강점이 뭐냐면 그 일반 분야에서 그냥 약간 경험하기 쉽지 않은 그런 분야가 몇 개 있어요.
네.
뭐 특히 옻칠, 예, 옻칠 작가가 있고요.
아, 옷, 예, 예. 네.
그 젊은 작가입니다. 저, 그렇죠.
상이나 가구나 이런 데다.
근데 그거를 저는 예술로 만든 거죠.
네, 네, 네.
예, 그것도 예, 일반 공예도 되지만 미술 쪽으로 이렇게.
네, 네.
예, 그다음에 옻칠 작가가 있고요.
예, 예. 네.
그다음에 금속 <laughs> 유리공예 하시는 분이 또 있어요.
금속공예, 유리공예.
예, 유리공예. 예, 이거는 이것도 저도 솔직히 접해보지 못한 거거든요.
오, 네.
근데 그 작가가 있고요. 그다음에 뭐 목공, 뭐 목공하고 그다음에 민화, 뭐 천연염색, 뭐 가죽, 예, 그다음에 어, 스-, 뭐 스트링 아트라고 해서 좀 생소하실 거예요.
네, 목공. 네. 어,
예, 예, 선, 예, 실, 예, 실 아트라고 하는데요.
무슨 스트링은 줄인가 보네요. 선. 네. 실. 네.
예, 실 아트라고 하는데 그것도 있고요.
음, 어,
예, 그래서 어, 조금, 예, 이렇게 체험하기 쉽지 않은, 예, 거기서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음, 이걸 경험하거나 체험해 보시면 하고 나서요, 결과가 되게 좋아요.
네, 네. 네.
만족도가 되게 좋-, 좋다는 거죠. 예, 예, 예.
아, 예, 예. 이 체험이라고 하시면 지금 협동조합에서 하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나 사업 중에 이제 일반 소비자들이 와서 체험비를 좀 조금 내고 체험도 해보고 자기가 직접 뭐 만들어 보기도 하고 전각이라면 전각도 해보고 뭐 이런 도- 도자기 같은 것도 있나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염색이나 이런 거 있으면 아, 염색이나 이런 것도 있으면 염색도 해봐서 본인이 가져가기도 하고 하는 이런 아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 거군요.
아, 도자기도 있습니다. 예. 예, 바로 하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일일 체험도 있고 저희가 교육도 하고, 예, 그렇게 합니다.
네. 아, 예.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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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몇 주 과정 뭐 뭐 이런 것도 있는 거고, 예. 지속적으로 하는 분들도 계실 테고, 예, 예.
예, 예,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뭐 작, 작년에 했던 뭐 사, 뭐 사, 사업이죠.
네, 네.
사업인데 어떤 장소죠. 그 팽성인 아트캠프라는 곳이 있어갖고요.
네, 네.
거기가 이제 미군 부대 때문에 뭐 만들어진 국제교류재단에서 만든 어떤 장소인데 거기 가서 저희 조합원들이 대부분 수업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예.
예, 거기 뭐 일단 미군들이 많이 또 오고, 예, 예, 또, 또 소외 지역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분들을 대상으로 이 저희 방금 말했던 수업을 거의 다 했습니다.
아, 예, 예. 네, 네, 네. 음, 예, 예.
예, 예, 그리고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두세 번 하다가 <laughs> 중단이 됐지만 재작년에는 예, 꽤 많이 했습니다.
아, 예. 음. 아, 아이고, 예. 네.
그래서 일단
그러면 지금 체험, 체험 과정은 거의 사라졌을 것 같고, 그, 이제 작가들이, 예술가들이 직접 생산하신 제품들을 판매하는 매장인 건가요, 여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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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저희 매장입니다. 예, 그러니까 체험도 하면서 판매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또 모이기도 한 사무실이기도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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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네. 네, 네. 여기서 회의도 하고. 아, 이사님들 계시고, 이사회도 하시고 할 테니까. 예. 이사회 같은 건 자주 하시나요?
예, 자주 합니다.
네.
예, 협동조합 이 사회적 경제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합원, 제가 대표지만 저도 조합원의 한 사람으로서, 예, 모든 어떤 어, 행사든지 무슨 사업이라든지, 예, 어떤 무슨 일이 있으면 무조건 이사회를 먼저 합니다.
네, 네. 음. 음, 예, 예. 네. 아, 예. 그래서 잘하시는, 잘하시는 겁니다.
이사회를 먼저 해서, 예, 거기서 뭐 결론이 어떻게 났건 그대로 실시합니다.
네.
예, 예, 이게 협동조합의 어, 주된 목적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민주적이라는 거.
네.
그래서 어, 조금 많이 힘들어요.
아, 예.
<laughs> 이런 이렇게 트러블이라든지 뭐 한 사람이 결정하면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데 음, 이게 진행 속도가 좀 늦는 편입니다.
예. 음, 그렇죠. 예.
어, 그렇지만 어, 모든 조합원이 공유하기 때문에 예, 어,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정말 협동조합의 사회적 경제의 강점 중에 하나가, 강점 중에 하나가 정말 우보천리예요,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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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잘 의사소통하고 그 조합원들이 합의가 잘 되고 의기투합만 하면 정말 오랫동안 길게 밀고 갈 수 있죠.
예. 예, 예.
예. 근데 몇 명이 막 끌고 가면 협동조합 같은 경우는 금방 무너집니다.
예.
네.
그래서 저희도 생긴 지가 뭐 지금 이 년이 좀 안 됐지만은 저희도 많이 배우고 있는 중이고요.
네.
그래서 그런 선배들, 예, 먼저 하셨던 분들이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많이 싸울 거라고, <laughs> 많이 내부적으로 조직적으로 싸울 거라고 하는데, 예, 어, 저희도 조금씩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그렇지만은 우리가 뭐 부부도 싸움을 하잖아요.
예, 예. 아, 아, 나는 안 하는데?
예, 예, 술하고 <laughs> 형제들도 싸움하는데, 근데 저는 이혼을 하지 말아야 된다 <laughs> 생각을 들어요.
아, 예, 예.
그래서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뭐 이런 물론 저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네, 네.
예, 생기는데 그래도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 초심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다 보면은 다시 또 그냥 또 이렇게 어, 만날 수, 만나게 되는 것 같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네. 그, 일단 여기 매장 예쁘게 참, 뭐 예술가들이 모였으니까 정말 그렇기도 하겠지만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
예,
여기가 성동초등학교에서 건너와가지고 여기 통미로, 어, 통미, 통미로죠, 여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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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통미로의 요 일 층에 이 건물 아주 깔-, 깔끔하게 잘 꾸며놨어요.
예,
한번 방문해 주셔서 좋을 것 같고, 예, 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런 각자 또, 아, 생산자 협동조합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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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각자 개인 사업들을 하고 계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각자 공방들이 다 있습니다.
다 있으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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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사무실 겸 매장 겸, 예, 예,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고-, 사-, 공동 매장 겸 이렇게 하는 거고요. 예, 그런 이제 사장님들이 모여서 어떻게 보면, 예, 그런 분들이 모여서 하는 그런 걸 이제 생산자 협동조합이라고 그러죠.
예, 예, 그, 그쵸, 그쵸. 예, 음, 예, 예,
그, 그런 건데 요게 좀 잘 되면 좋을 것 같고, 장기적으로 이 협동조합이 꿈꾸고 있는 무슨 프로젝트가 이, 있으신가요?
예, 음, 예, 있습니다.
네, 어떤 거를 꿈꾸고 계세요?
어, 어, 저희가 뭐 가장 원하는 거는 그 지역이죠.
네.
평택 지역에 어,
네, 네.
이사장님 고향이라고도 했고, 네.
예, 그렇죠. 예, 지역이 그러니까 예, 되게 인구가 지금 오십만 넘었지 않습니까?
예.
예, 되게 많이 급속도로 팽창이 됐어요.
네.
예, 그거에 비해서 사람들이 어, 많은 피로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여러 가지 피로가 있겠지만 그중에서 어, 문화예술에 대한 어떤, 어, 에, 어떤 배고픔 이런 게 되게 큰 것 같다는 생각을, 어, 큰, 큰, 크다고 제가 어떤 시에서 어디 좀 회사, 어떤 그 대학교에다가 용역을 줘갖고 어, 결과 나온 게, 예, 결과 나온 게 저는 문화예술에 대한 궁금, 그 배고픔이 일 위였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예, 예. 문화예술에 대한 욕구가 일 위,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 그래서 하는데, 아, 그렇구나.
네, 네, 네.
평택 시민들이 문화예술에 대해서 되게, 어, 예, 그 예술 문화죠.
예. 예술 문화.
거기도 문화, 예술 문화가, 예술 문화에 대해서 되게 좀 배고파하시고, 그 되게 좀 하고 싶으시구나 한 걸 느꼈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어, 되게 어떻게 보면, 음, 사명감?
예, 예.
<laughs> 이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음, 예, 예.
음, 저희는 솔직히 어, 소확행을 원했었거든요. 그냥 조그만 그 구도심에 가갖고 거기 있는 동네 분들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가르치기도 하고 이런, 이런 걸 되게 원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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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사실은요. 그런데 이건 안 되겠다.
예.
그래서 평택 지역에 어느 곳이든 어떤 문화예술 거리를 만들고 싶, 싶, 싶다는 생각을 확 했습니다.
네. 아, 문화예술 거리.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공방거리죠. 예, 예, 예.
공방거리. 예.
거기에 저희가, 어, 저는 먼저 볼거리죠. 체험할 거리를 만들어 놓고, 예, 그러면 거기에 그냥 먹거리가 들어올 거고, 예, 자연스럽게.
음, 네, 네. 네, 예.
예, 그러면서 그래도 평택 하면 와서 가볼 만한 곳 하면은 뭐 없잖아요.
네. 아, 예, 예.
솔직히 저도 평택 고향입니다. 근데 평택 하면 떠오르는 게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미군 부대.
음, 음,
<laughs> 뭐 그리고 없어요.
음, 예, 예.
<laughs> 솔직히 뭐 노을?
예, 예.
노을을 아는 사람은 알죠.
어, 네, 네.
근데 평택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평택하면 떠오를 만한 게 사실 없더라고요.
음, 예.
예. 그래서 평택 농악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평택농악.
저도 전 나중에 조사하다 보니까 아, 평택 농악이 이렇게 유명한, 유명한 거였어를 어, 나중에 알았던 거예요.
예. 음, 음, 예, 예.
이게 유네스코에 등재되는 거란 말이에요.
네.
야, 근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우리, 우리가?
활성화는 안 돼 있고, 사실.
예.
예.
와, 그래서 이거 너무 쇼, 쇼크인 거죠.
네.
어, 남들은 뭐 하나 갖고도 막 그러면 뻥 튀겨갖고 막 여러, 어떻게, 어떻게 뭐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아, 우리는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laughs> 왜 이거 갖고 이렇게 안 했을까?
음, 음, 네. 네, 예.
생각이 좀 들어서, 어, 그거 곁들여서 하여튼 어느 지역이든 소소하게 공방거리를 만들어 놓으면은, 음, 사람들이 와서, 어, 체험도 하고, 어, 거기에서 뭐 사, 사기도 하고 하면서, 어, 하나의 뭐 랜드마크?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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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문화예술에 대한, 예술 문화에 관계된 어떤, 어, 어떤 하나의 또 랜드마크처럼 하나 장소를 음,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딱 지금 이사장님 말씀 들으면서 그 무- 문화 예술 거리, 예술 문화 거리가 생기면 거기 우리 지역 출신 그 정태춘 노래가 막 흐르고 박상민 가수의 <laughs> 노래가 평택 출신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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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예. 예, 예, 좋죠. 예. 예. 저도 그 생각을 했, 했어요, 솔직히요. 저기, 저도 서울에서 이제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유명하신 분들이 이제 지금도 현역 작가들이죠.
네, 네. 네, 네.
현역 가수들이 어디 장-, 지역에 가서 누구누구 거리, 누구누구 거리라고 막 해요.
네, 네, 네. 예. 그렇죠. 있죠. 네.
그러니까 평택도 솔직히 정태춘이라는 진짜 걸출한 가수가 있는데, 아, 정태춘 거리 만들면 어떨까 생각도 좀 많이 했습니다, 솔직히.
예. 그렇죠. 예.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게, 음,
그런 고리에 음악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말씀하신 공, 공방들이 쫙 자리 잡고 그래서 음악과 함께 차도 마시고 뭐 식사도 하고 뭐 그 근처에 조금만 가면 뭐 노을도 구경할 수 있고 뭐 할 수 있는 정말 그런 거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이거 문화원이나 뭐 시나 이런 데하고 좀 뭐 교류 좀 하시나요?
예.
어떻게 소통을 하고 계시나요?
어, 뭐, 시- 시에다가는 저희가 이렇게 좀 제시를 했었죠.
네. 프로젝트 좀 이제 네, 네.
예, 프로젝트도 냈었죠. 근데 좀 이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결과물 나오기까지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뭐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아, 그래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요게 조금 되면은 저는 진짜 어, 청년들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 네.
청년 작가들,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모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하나의 구심점만 만들어 놓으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는 건 이렇게 어렵지 않다고 봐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작가들 또 발굴도 당연히 우리 저희 평택시에 문화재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평택시 문화재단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뭐가 뭔가, 예?
예, 예, 예. 네, 네.
시에서라든지 뭔가 조그만 뭐, 자, 초성만 이렇게 만들어 주면은, 예, 그리고 예, 그렇죠?
네, 네. 예. 멍석만 깔아주면, <laughs> 네, 네.
예, 예, 그리고 젠트리피케이션이 되죠.
예.
예, 그것만 안 당하게, <laughs> 예, 예, 그게 가장 크거든요.
아, 그래요, 정말.
예, 그래서 그런 젠트리피케이션 안 당할 수 있는, 음, 시에서 직접 구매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요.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아, 그 시에서 정말 엘에이치나 이런 데서 무슨 그 아파트 같은 거나 이런 거 단지 조성하고 할 때 그쪽에 이렇게 그 좀 예산을 좀 지- 기부받아서 그런 걸 꾸미고 한 이 년마다 삼 년마다 쫓겨나지 않게만 해주면.
음. 예, 예. 아, 쫓겨나는 것 때문에 가장 큰 문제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다른 지역에, 예, 다 실패 사례가, 어, 다 그런 이 년 뒤에, 어, 예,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계속 젠트리피케이션 얘기하시지만 임대료 대폭 올려달라고 한다든가.
예, 그 이 년 뒤에, 그렇죠. 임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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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정말 젊은 예술가, 예술가들이 들어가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 거리를 활성화시켜 놨더니 건물주들이 딱 와서 이제 그걸 다 챙기려고 하고 예, 갑자기 두 배 막 세 배 올려버리고 이런 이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그거하고 그다음에 저는 그런 정책이죠. 예, 그런 마케팅. 예, 마케팅이 결여가 되다 보니까 어, 작가들끼리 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걸 도와줄 수 있는, 서포트, 서포트 해줄 수 있는 그런, 그런 기획자, 예, 그 기획자가 있, 있으면은 어, 평택도 이거 진짜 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예. 예, 예. 네, 네. 예, 네, 네.
왜냐면 자원은 풍부합니다.
예, 예, 예.
유명하신 분도 많고요.
네, 네.
잘하신 분도 꽤 많아요.
예.
음, 그리고 젊은 작가들도 꽤 많고요. 그래서, 그래서 뭐 시각적인 거, 뭐, 그다음에 음, 그다음에 저는 뭐 음악도 있죠.
네. 예, 예. 네.
예. 그래서 어, 뭐 예, 연극하신 분도 있고요. 뭐 별의별 분들 많이 계시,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일 수 있는 장소, 뭐, 뭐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그게 가장 솔직히 음, 하고 싶어요.
네.
그게.
네, 네.
예.
그 도시 재생 사업과 연계를 하면 그 뭐, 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더 좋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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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계획돼 있는 데도 있을 거고 평택에. 예.
그래서 그런 곳, 뭐, 한 블럭이만이라도 이렇게 할애를 해주시면은 꾸미는 거야.
음, 네, 네, 네. 예, 예, 예.
저희들, 저희들이 알아서 꾸밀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거기다 보면은 일단 그렇게만 한 블럭이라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시에서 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늘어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그 저희가 자연스럽게 그러면 땅값도 올라갈 거고 <laughs> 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예, 예. 네, 네. 그런 거 잘 좀 하셔서 평택 지역에, 아, 그리고 그, 이게 아직은 사회적 기업은 아직 안 됐죠.
네. 아닙니다. 예, 저희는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네. 예, 예. 이 협동조합을 좀 잘 하셔서 사회적 기업 인증을 좀 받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그, 그러면 이제 일자리가 몇 개 생깁니다.
예, 예, 예,
네, 물론 자부담도 들어가긴 하지만 일자리가 생겨요. 그리고 그 전문직을 또 예산 지원을 받아서
음,
최근에 제가 서류 본 거는 이백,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월, 그런 월급을 주는 사람을 채용할 수가 있어요. 그 사회적 기업 인증 받으면.
어, 예, 예, 어, 그러면 좋죠.
그래서 그러, 그, 그러면 정말 상근하면서 아까 얘기한 기획자, 그런 마인드가 있는 사람을 급여를 주면서 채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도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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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뭐 여기 그 생산자 협동조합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업하는 그 이윤, 이윤, 잉여금이 많지 않을 거고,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그럼 평택 협동사회 네트워크 사회적 협동조합, 내 그 교육센터가 있고 이런 데 평택 그 협동 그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도 있고 이런 데 좀 도움을 받으셔서 그 컨설팅을 좀 받으시면 사회적 경-, 기업, 사회적 기업 인증 받는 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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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 정도 저 활동 계속 하시는 분들이면 충분히 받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신청하시면 뭐 유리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저희도 그 사회적 경제 뭐 그 네트워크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사실은요.
네, 네, 네.
같이 활동도 하지만 거기서 신경도 많이 써주고, 예, 그래서 저희도 거기서 그것 때문에 저희가 지금까지 아마 있지 않나 싶- 싶어요.
네. 네, 예, 예. 음, 예, 예. 네, 네, 네.
아니었으면은 저희 한 일 년 못 버티고 <laughs> 대부분 월세 때문에 그만뒀을 텐데, 그래서 사회적 경제 그 지원센터에서도 도움을 많이 주셔갖고 어, 하여튼 잘 <laughs> 근근히 살아가고 있어요.
아, 예, 예. 네, 네. 네, 네. 그 제가 지금 말씀 듣다 보니까 저도 거기 소속이거든요.
아, 예, 예.
거기, 거기 소속인데 아까 옻칠 하시는 부 젊은 부부, 그 부부가 그 저 댕구리 협동조합 할 때 저희 댕구리 협동조합에 와서 저한테 한참 동안 설명 좀 듣고 굉장히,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분들이.
예, 예, 예. 아, 아, 그러셨구나. 예, 예.
그래서 그분들 굉장히 젊은 조합원들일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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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두 부부가 젊어요.
네.
가장 사무국장 맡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저희 그분도 그, 그, 오칠천 가구도 서울에서 내려왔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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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부러 이렇게 이사를 한 거죠. 어, 한 건데, 그런 식으로 저희가 환경만 만들어 주면은 젊은 작가들을 얼마든지 이렇게 올 수 있다고 봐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리고 서울에서는 좀 경쟁이 좀 치열한, 치열한데, 완전 좀 지역이라 그런 건 없, 덜하고, 어, 그리고 사는 것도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으면 자연스럽게 음, 굳이 서울까지 안 가도 <laughs> 어, 또 지역에서 또 지역 분권화 시대인데 그래도 평택이 또 어, 되게 발전 가능성은 되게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예, 예. 네. 예, 예, 예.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음, 지역도 넓고 그래서 할 곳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잘만 이렇게 시작을 해서 뭐 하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또 문화예술을 또 향유를 할 수 있는 거고, 음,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그 끝으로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그 뭐 당부의 말씀, 우리 예술문화협동조합에서 하는 뭐 어떤 거를 이용, 어떻게 이용해달라든가, 뭐 홍보에 마음껏 홍보, 홍보하시고 자랑하시고 <laughs> 예, 기회 드리겠습니다.
<laughs> 음, 음, 음. 예. <laughs> 아니, 사실 저희 그 평택예술문화협동조합이요, 어, 뭐 시내 뭐, 예, 뭐 그렇게 뭐 좋은 곳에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 고도심에 있, 있는데요.
네.
근데 교통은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예, 일단은 저희 와서 뭐 볼 수도 있지만요. 음, 어떤 공간, 자기 뭐 동아, 동호회라든지, 예, 어떤 자기 조직, 뭐 기업에, 예, 약간 취미생활이라죠. 예, 정적인 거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요즘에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또 지쳐있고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음.
근데 저희 그 분야가 열세 가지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럴 때 그냥 소규모로 어, 뭐 세 사람, 네 사람 상관없습니다. 예, 그런 걸 더 원합니다.
음,
지금 다섯 명 이상 모일 수도 없으니까 세 명, 네 명 되면은 그래서 연락을 주시면요.
음,
연락을 주시면은 어, 뭐 저희가 가격도 되게 저렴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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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렴하게 해서 어, 체험하는 거죠. 어, 체험.
음.
그러니까 요즘에 뭐 언택트 시대라서 키트 갖고 많이 하는데 아, 키트 저희도 해, 어, 해봤습니다.
네.
해봤는데 역시 예술은 감성이 없으면은 안 돼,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같이 만나서 얘기도 하면서, 어, 그 또 정보 교환도 하지만은 뭐 얘기하면서 재밌게 체험도 하면은, 어, 재밌는 게 여가 활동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 열세 개나 있으니까 일 년 동안 충분히 <laughs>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어, 어디든지 저희가 얼마든지 갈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어, 많은 부탁드립니다. <laughs>
사무실 전화번호 하나 공개해 주시죠.
예, 저희가 어, 유, 예, 검색하면 평택예술문화협동조합 치시면, 예, 저희 나오니까요.
아니면 어디 검색, 검색을 하라든가. 네. 네.
예, 그리고 저희 뭐 스마트 스토어에도 들어가 있고요. 어, 그래서 어, 평택 지역에 일단 저희는 지역에 일단은 예술 문화를 <laughs> 꽃피우고 싶은 생각이 간절합니다.
음. 네.
<laughs> 예.
아, 예. 그래요. 그 두 회에 걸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제가 말씀 드리면서 우선 이사장님의 그 사회적 기업가의 마인드도 확실하시고, 그 조합원들도 협동의 기본적인 마인드들이 다 확실하게 준비되어 있으시고, 물론 힘든 과정을 거치셨으니까 그 좀 더 더 굳어지고 개인적으로 하시는 사업들도 잘 되셨으면 좋겠고, 예, 협동조합이니까 아무래도 사회적 경제가 이런 기회에 위기에 강하거든요.
예. 예, 예.
사회적 경제 기업들은. 그래서 이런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하셔서 어, 아까 장기적으로 계획하신다고 하는 것까지, 예, 그래서 아까 도시재생 사업이나 이런데 정태춘 거리나 이런 공방거리 뭐 이런 거 만드시는데 평택예술문화협동조합이 큰 기여를 했으면 좋을 것 같고, 평택시나 뭐 문화원, 뭐 문화재단 이런 곳에서도 적극적으로 함께 참여해서 이런 분들한테 용역을 줘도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충분한 역량을 가진 분들이니까 이렇게 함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평택이 그래서 뭐 시민들이 뭐가 제일 갈, 갈구하고 있냐, 뭐가 결핍됐다고 보냐, 뭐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시민들이 제일 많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도 해결할 겸, 그래서 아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분들을 잘 키우는데 시도 좀 앞장 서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시민들도 적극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평택 예술문화협동조합이 승승장구하길 바라고요.
예.
하시는 일 잘 되길 바랍니다.
예, 예.
예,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시청해서 해주셔서 고맙고요. 끝으로 다시 한번 또 요거.
<laughs> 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